안녕하세요. 셀럽미디어 뉴스입니다. 오늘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댄서 노제가 SNS 광고 갑질 의혹을 일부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배우 남주혁이 학폭 의혹에 휩싸인 가운데 고등학교 동창들과 교사들이 이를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댄서 노제가 SNS 광고 갑질 의혹에 휩싸인 가운데 소속사 측이 일부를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오일 소속사 측은 당사는 아티스트가 광고 게시물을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기에 앞서 계약 기간과 업로드 일정을 확인 후 아티스트에게 전달, 그 후 아티스트 에스엔에스를 통해 업로드를 진행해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게시물 업로드 및 삭제 관련해서는 당사와 아티스트가 협의 후 진행하였음을 말씀드린 바 있다. 그러나 위 과정 중 당사의 불찰로 인해 약속한 계약 기간을 지키지 못했고 게시물이 업로드되지 못하거나 삭제된 점을 확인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사와 아티스트는 본 사안의 심각성을 깨닫고 반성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사일 한 매체는 노제가 SNS 광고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갑질을 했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노제가 계약된 게시물 업로드 요청 기한이 지나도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않았으며 요청 기한이 수개월 지난 뒤에 게시물을 올렸지만 그마저도 얼마 뒤에 삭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중소업체의 게시물은 삭제, 명품 광고 게시물만 남겨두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우 남주혁이 학폭 의혹에 휩싸인 가운데 고등학교 동창 열여덟 명, 담임교사 두 명이 이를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오일 타 매체는 남주혁의 고등학교 동창생과 담임교사를 포함한 스무 명을 인터뷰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남주혁 고등학교 동창생 열여덟 명은 일진 분위기를 조성하면 오히려 이상한 취급당하는 학교였다. 동창들이 나서서 경찰 조사에 협조하자고 했다고 남주혁 학폭 의혹을 반박했습니다. 담임 교사 역시 남주혁은 친구들을 잘 도와줬다. 품성이나 인성 면에서 아주 칭찬받는 학생이었다. 누군가를 괴롭히는 애가 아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남주혁 학폭 의혹은 지난달 이십일 처음 제기됐습니다. 남주혁 동창생이라고 주장한 A씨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남주혁이 속한 일진 무리들로부터 중고등학교 육 년 동안 학폭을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와 관련 남주혁 소속사 매니지먼트 숲 측은 사실 무근이라며 악의적 확대 해석 및 이를 조장하는 행위나 단순한 의견 표출을 넘어선 악성 게시물, 댓글 등에 대해서도 선처 없는 처벌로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며 법적 조치를 언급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노제씨의 광고 갑질? 서로 간의 신뢰가 깨지지 않도록 노력해야겠죠. 그리고 끝나지 않은 남주혁 씨의 학교폭력 논란. 하루 빨리 진실이 밝혀지면 좋겠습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